안녕하세요. 루이빈치과입니다. 이번 동작은 평소에 키보드 앞에서 장시간 업무를 하셨을 때 팔에 이제 그 통증이라든지 결림 같은 것들을 완화시켜주는 아주 단순한 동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좌우 어깨를 엉덩이 방향으로 끌어내립니다. 자, 선생님 같이 하겠습니다. 자, 양팔을 주먹을 살포시 쥐시고 들어 올리세요. 자, 그때 어깨가 지금 움츠러지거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어깨뼈를 계속 아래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팔을 안쪽으로 내회전 해주세요. 마시고 비틀어 주시는 겁니다. 자, 내쉬면서 바깥으로 외회전 후. 자, 다시 마시고 내전. 자, 내쉬며 외전 후. 자, 이렇게 자, 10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고 손목을 가볍게 털면서 이렇게 자, 팔에 힘을 빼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어깨 통증이나 팔의 결림, 그리고 키보드를 오래 하시게 되면 팔꿈치가 잘 안 펴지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작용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동작이니까 평소에 짬나실 때 틈틈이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